자, 오늘 그리스도가 이끄는 삶 우리 사백사십칠 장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표가 나오죠. 예, 그 표가 나오는데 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여러 이제 견해가 나와요. 우리가 저번에 그 우리 교사 수련회 갔을 때 어리석은 자, 하나님이 없다는 자라 그랬잖아요. 자, 여기 이제 구분을 보면은 이제 유신론, 유신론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하나. 근데 우리가 유신론에도 기독교적인 유신론과 이방 종교적인 유신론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슬람도 그 알라라는 말이 사실 하나님이란 말이거든요. 용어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유신론이라고 했을 때 기독교적인 유신론, 즉 삼위일체 하나님이 있는 거. 이게 사실은 이제 정확한 유신론이에요. 그다음에 무신론. 무신론이 말 그대로 에, 신은 없다. 이 자연주의자들, 물질주의자들, 공산주의자들, 유물론자들, 그다음에 이제 오늘날 그 새로운 무신론자들, 예, 그다음에 또 인문주의자들, 다 무신론이에요. 사실 지금 지금 시대 이 무신론이 굉장히 아주 활기를 칩니다. 예, 아주 이 무신론이 아주 그냥 전성기를 맞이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활기를 치러요. 그다음에 반신론은 뭐예요? 여기 나와 있지만 안티라고 나와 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적대하는 거예요. 적대, 적대감. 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공격적이고 부정적인. 사실 반신론이나 무신론이나 거의 같은 거긴 한데 반신론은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실 요즘 새로운 무신론자들이 사실은 반신론자나 거의 마찬가지. 무신론자들은 그냥 하나님은 없다, 이거로 그냥 간단하게 그냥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는데, 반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어요. 그래서 좀 웃기는 게, 아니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 없는 것으로 끝내지 뭐 그렇게 집요하게 파고들까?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없는 걸 가지고 자꾸 없다 그러는 거, 난 그게 더 웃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신론자는 내가 볼 때는 쉽게 얘기하면 굉장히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유신론을 공격하는 게 이 반신론입니다. 자, 이제 불가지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게 이제 계몽주의 이후에 이제 불가지론이 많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뭐 신은 글쎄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냥 각자 그냥 뭐 알아서 좀 선택해야 될 문제 아니냐. 이게 불가지론자들도 꽤 있어요. 예, 이 불가지론자들도 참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이가 굉장히 그 참 교묘하죠. 빠져나가는 거예요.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고가 아니라 뭐 있으면 좋고 뭐 또 없어도 뭐 그만이고, 굉장히 좀 아주 그 에, 이 불가지론자들이 의외로 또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 이 종교 자체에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 불가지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가지론자에게도 이 복음 전하는 게 아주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차라리 무신론이나 반신론자들은 뭔가 논쟁이라도 이렇게 좀 해볼 여지가 있는데 이 불가지론자들은 아주 그냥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 그래 있다고 쳐, 그래 있다고 쳐 그렇게. 그러면서 뒤돌아보면 없을 수도 있지 뭐. 얘가 이게 이게 어떤 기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상황에 따라. 자, 범신론은 뭡니까? 모든 에, 모든 영역에 판, 여기 판이라고 하죠. 모든 영역에 이제 신이 있다. 예, 신이 있다. 예, 그러니까 이 범신론은 에, 유일신과 대비되는 어떻게 보면 다신론적인 거예요. 다신론적. 예, 다신론적. 예. 그다음에 만유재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범신론과 거의 비슷하겠지만은 거의 우리가 이 그러니까 모든 만물, 만물 자체가 신이다. 만물 자체가. 예, 그러니까 물활론자, 그러니까 아니 그, 그 뉴에이지, 뉴에이저들이 쉽게 얘기하면 이 만유재신론자에 비해 돼요. 물론 범신론도 그렇지만 예, 뉴에이저들이 만유재신론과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영역이 다 신이다 이게. 예. 그다음에 단일신론은 말 그대로 이 단일신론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라 단일하다. 어떤 신의 속성과 존재를 단일하게 보는 거예요. 단일하게. 예. 그러니까 여기 뒤에 좀 더 나와 있지만 삼위일체 신론하고는 좀 예, 정반대의 성향이죠. 근데 유일신론, 유대교와 이슬람교가 유일신론이에요. 물론 우리 기독교도 유일신론이지만, 에, 그 다음에 기독, 근데 우리가 말하는 유일신론은 정확하게 하면 삼위일체 유일신이에요. 그 다음에 단일신론은 Unitarian, 성부, 성자, 성령이 아니라 성부만 있다. 이게 단일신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Unitarian이 빠졌는데 Unitarian이 단일신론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유일신론, 유일신론은 에, 유대교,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사실 유일신론은 유대교적인 개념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에, 유대교나 이슬람교가 기독교를 어떻게 비판합니까? 저들은 세 신을 믿는데 세 삼신론자들 이렇게 비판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해괴망측하다 이거. 해괴망측하다. 야, 어떻게 신이 세 개냐? 거기에다가 그 신이 또 하나랜더라. 그러니까 이 이슬람교도들이나 유대교도들은 기독교인들을 아주 좀 종교적 사이코로 봐요. 진짜 그렇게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개념적으로 단일신하면 이해하기가 쉬운데 삼신, 거기에다가 이게 또 하나래. 그러니까 사실 이 삼위일체론은 굉장히 어려운 이게 문제거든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성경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우리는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삼위일체 신론, 이게 바로 정확하게 우리 기독교, 우리 기독교가 우리 우리의 그 신앙관을 표현하는 단어예요. 근데 다신론, 뭐 다신론도 아까 그 저기 범신론이나 다신론도 많이, 다신론은 거의 비슷하지만은 주로 인 힌두, 힌두교 있죠, 힌두교. 힌두교 보면 신이 많잖아요. 그다음에 일본의 그 신도, 일본의 신도도 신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신론이에요. 신이 하나가 아니라 거기는 아 그래 예수도 신이다, 예수도 편입시켜줘요. 아 그럽니다 진짜. 그래서 일본도 일본에도 그렇지만 힌두교권에 가면 예수도 신으로 받아들여요. 믿어요. 그러나 예수님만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많은 신이 있으니까 마치 그냥 보험 드는 식으로 어떤 신이든지 믿고, 믿, 믿어서 그 중에 하나 존재하면 그래도 내가 그 신으로 해서 좀 건지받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이신론, 이신론은 교묘하죠. 신은 있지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참견하지 않는 신. 아, 그러니까 십팔 세기 계몽주의 이후에 나온 것 중에 이, 에, 아까 했지만 이신론도 상당히 굉장히 강력하게 영향을 끼쳤어요. 그래서 그 뭐 저 멀리 계신 하나님, 에, 지금 뭐 우리 더 이상 여기에 이제 간섭하지 않는 하나님, 우리 인간이 알아서 그냥 이제는 우리가 독립적으로 이제는 주체적으로 우리가 에, 세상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또 나도 에, 더 이상 뭐 신을 찰 필요 없이 하나님은 내 삶에 에, 간섭하시는 분이 아니다. 내 삶을 이렇게 뭐 섭리하시는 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나는 나다. 이게 이신론의 그 세계관이에요. 이신론의 세계관이 사실 좀 교회 안에 있어요. 우리 기독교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믿지 않는 사람 이신론자예요. 뭐 그들이 아무리 뭐, 에, 뭐 나는 하나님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미니안주의나 이런 펠라기아는 이신론에 다 에, 어떤 간접적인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신론도 아주 대단히 잘못된 거죠. 하나님이 저 멀리서 그저 흰 수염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아 그냥 너희들 알아서 해라. 그냥 내가 창조했으니까 나 이제 너 이상 더 이상 너희들 이제 뭐 다스릴 것 다스리지 않는다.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이 신론도 아주 나빠요. 여기 나와 있지만은 이 삼위일체 신론 외에는 나머지 것들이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두 개, 세 개, 아니면 뭐 하나, 아니면 네 다섯 가지 다 세계관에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자기들은 이런 용어를 모르고 이러한 철학을 뭐 관련된 책을 읽지 않아도 얘기해 보면, 불신자다라고 얘기해 보면은 여기서 몇 가지씩 다 걸려요. 다 걸려요. 어디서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뭐 다양하게 영향을 받았겠죠. 문학이나 뭐 드라마나 영화나 어, 씨에프나 뭐 하여튼 온 세상에 뭐 영향을 받았겠죠. 다 예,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그 다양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세상에 이 사람들한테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게 얼마나 장애물이 많잖아요. 이 영적 장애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걸 다 뚫고 삼위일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응? 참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런 복음을 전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일에 영적으로 참 강하게 우리가 또 지적으로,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그냥 기독교의 성경 복음을 비웃습니다. 비웃어버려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결코 이 세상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절대 세상을 만만하게 보면 큰일 납니다. 세상은 세상 나름대로 강력한 체계가 있고 마귀는 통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만만하게 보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그 진리에 굳게 우리가 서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은 참으로 묘한 존재이라 그 마음과 생각 속에, 그 지식 속에 너무나 많은 참 예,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어서 참 생명이 되시는 이 복음을 거부하고 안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더욱 진지하고 심각하게 이 복음을 더 명확하게 증거하고 이런 참 비신학적이고 비성경적인 철학과 세계관을 우리가 잘 알아서 우리가 세상에게 속지 않도록 또 속, 속고 있는 세상을 바른 진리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